안녕하세요. 극단 김Pd의 마임 힐링 스트레칭입니다. 이 영상은 경기문화재단 백만원의 기적 사업의 일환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코로나십구로 몸고생 마음고생 많은 여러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. 마임 힐링 스트레칭은 여러분이 언제 어디서든 마임으로 스트레칭을 즐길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. 마임은 마음의 언어를 몸으로 표현합니다. 이 영상이 여러분의 굳은 몸을 풀어주고 마음의 위안이 되길 바랍니다. 앞으로 저와 여섯 번 만나는 동안 마임을 이용한 스트레칭을 해보고 마지막에는 그동안의 스트레칭을 이용해서 벽마임 시퀀스 하나를 배워보겠습니다. 누구나 마임을 쉽게 접근하고 즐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